오늘은 옆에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야, 이렇게 추운데 여기까지 뭐 하는 거야? <laughs> 무슨 리뷰를 하길래 여기 왔습니까? 아니, 내 소개 먼저 해줘.
어? 어?
내 소개 먼저 좀 해줘, 빨리.
아, <laughs> 이분은 유튜버 용이님이라고 제가 이쪽 상단에 채널 링크 띄워놓을게요.
추우니까. 아무튼 본론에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무슨 리뷰를 할 거야?
음, 오늘 네. 아, 내가 형을 여기까지 부른 이유가 있지.
어.
핸드폰 리뷰를 할 거야.
아니, 누가 핸드폰 리뷰를 밖에서 해. <laughs>
첫 번째로 보여줄 기능은 뭐냐면은 Intelligent Scan이라는 기능이야.
음.
이게 얼굴 인식이랑 홍채 인식이랑 더해져서 바로 핸드폰 세우면은 이렇게 내 얼굴을 인식해서
어. 오, 딱 되지.
지금부터 빅스비 비전 네 가지 기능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쇼핑 기능인데요. 물건을 카메라 위치에 가져다 대면 자동으로 인식해서 동일한 제품을 찾아주거나 동일한 제품군의 상품을 추천해줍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장소 기능인데요. 현재 사용자가 있는 위치를 기반으로 어떤 편의시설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텍스트 번역 기능인데요. 이번 빅스비 비전의 텍스트 번역 기능은 번역하고자 하는 텍스트를 카메라에 대기만 해도 바로 번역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메이크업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재미있게 사용한 기능이고요. 굳이 내가 제품을 직접적으로 발라서 시연해보지 않더라도 이 화장품으로 화장을 하면 이런 느낌을 받겠다라는 걸 한눈에 보여줘서 여성분들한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카메라 기능에 되게 특화가 돼 있어.
뭐가 중요해? 어, 그래?
어.
카메라 내 것도 좋은데 이미?
형 거 <laughs> 포케이 돼?
<laughs> 아, 뭐 거기까진 안 돼.
포케이 안 되지.
<laughs>
그, 그리고 얘는 가변 조리개라고. 무려 조리개가 가변 조리개가 탑재돼서 에프 일 점 오, 그 다음에 에프 이 점 사
어. 일 점 오?
어, 일 점 오, 이 점 사 왔다 갔다 하면서 일 점 오.
어, 일 점 팔도 아니고 일 점 오 되게 밝다.
어, 지금부터 카메라 기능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자고.
When the lights are out and you stumble in the dark, you kept pushing on, but then you went too far. When your ship has sailed and all your dreams are lost, everything is wrong, you feel like it's your fault. Just remember, I will be there for you, baby. Remember, there's nothing out there to get you, don't forget it. When life throws lemons, just call on me.
You're stronger now than you ever been. You gotta leave now, it's time to catch the wind. You will climb up high and look through the clouds. And when you're feeling low, I know you'll bounce back. Oh, and just remember, I will be there for you, baby. Remember, there's nothing out there to get you. Don't forget it. When life throws lemons, just call on
아, 형 언제까지 놀 거야? 집에 가야지.
아, 좀만 더 하자.
<laughs> 아, 아홉 시야 벌써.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aughs> 아니, 아니, 가자. 가야지. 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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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자.